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홍콩 어디까지 <laughs> 안녕하세요.
홍콩 어디까지 가봤니?
저희 오늘은 홍콩의 전통인 트램을 어떻게 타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저희가 있는 이곳에는 홍콩 동쪽에 있는 <laughs> 트램역입니다. 이게 정점입니다, 여러분. 트램의 노선 지도를 보면 여기는 홍콩의 가장 서쪽, 여기는 가장 동쪽에 있습니다. 또 초록색으로 표시되는 그런 종점들은 그 트램은 거기까지만 갑니다. 근데 하지만 모든 트램은 같은 이 똑같은 노선에, 여기 빼고요. 여기 빼고는 같은 노선에 갑니다. 트램의 좋은 점이 뭐 있습니까, 여러분? 쌉니다. 굉장히 싸요.
그렇지.
삼 불밖에 안 돼요, 성인이.
원래는 이 불이었는데 또 최근에 일 불 올려가지고 삼 불 된 것 같아.
네, 맞아요, 맞아요.
어.
밑에 층은 이렇게 한 자리 이렇게 있고 다 같이 앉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, 트램은 내릴 때야 돈 내는 겁니다. 저희는 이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. 넉넉하게 자리도 엄청 많습니다.
맞아.
제가 가장 좋아하는 자리는 여기 뒤에입니다. 이렇게.
홍콩 트램이 사실은 천구백사 년부터 시작이 돼가지고 세계에 지금 남아있는 트램 시스템 중에는 가장 오래된 것 중에 하나라고 하네.
네. 그러네요. 그럼 백이십오 년이 됐다는 거죠.
그치.
아, 백이십 년이 됐다는 거잖아요.
그치. 그러니까 사실 홍콩에 살아있는 역사의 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 내가 알기로는 이게 정부 보조금이 없으면 잘 운영을 할 수가 없대.
그렇죠. 아, 당연하죠. 그런 싼 가격에서는. 사실 홍콩 문화죠. 저희도 트램을, 홍콩 사람들도 트램을 타는 거 되게 좋아해요, 사실.
그치, 그치, 그치.
자, 차이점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이거는 신형 트램. 딱 봐도 되게 새롭고 깔끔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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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뒤에 트램 보세요. 안에 보이시면 아직도 그 옛날 그 트램입니다.
의자부터 다르네, 사실은.
예. 그리고 사실 트램은 홍콩 섬에만 있거든요. 근데 좋은 점이 뭐냐면 사실 홍콩 사람이 왜 이걸 많이 타냐면, 첫 번째, 트램은 트램 길을 가요. 그러면 차가 안 막혀요.
음, 음. 맞아.
왜냐면 다른 차들은 진짜 뭐 출, 출퇴근 시간에 다들 알다시피 엄청 막히는데 트램 길이 따로 있으니까 트램이 오히려 제일 빨라요.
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. 맞아, 맞아. 그거 맞아, 진짜.
그리고 두 번째의 트램의 장점은, 트램은 지하철역이, 홍콩섬에서는 지하철역과 역의 사이가 조금 크다 보니까 한 지하철역은 이미 한 다섯, 여섯 개의 트램역을 이미 지나갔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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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래서 조금 가깝고 뭐 이렇게 거, 안 걸어도 되니까 트램이 사실 훨씬 더 좋을 수도 있어요.
음.
음. 엄청 가깝게 반대편에 있는 트램이 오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
마스터나 비자로 돈 내면 지금은 일 불 깎아주는 프로모션이 나왔어요. 왜냐면 원래는 옥토퍼스 카드밖에 안 됐었는데 지금은 이게 새로 나왔거든요.
어...
전 이 불로 샀습니다. 여러분도 오시면 비자 카드로 돈 내시면 이 불입니다. 아마.
그래서 지금까지 홍콩의 교통수단 중에 제일 유명한 것 중에 하나인 트램을 타봤습니다. 지금까지 홍콩 어디까지 가봤니? 바이바이!